반갑습니다. 최근 털보토토 적중 내역입니다. 가족분들의 믿음을 주신 털보의 확실한 수익 보답입니다. 이러한 픽은 가족방에서만 드리고 있으며 털보 VIP 가족방과 최종 조합 픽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. 수익 보신 가족 여러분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8월 25일 19시에 시작하는 수원FC 대 인천유나이티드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. 수원은 지난 경기 강원을 2대1로 잡아냈습니다. 상대가 선제골을 넣고 잠가버리는 운영을 했지만 후반에 두 골을 넣으면서 잠그는 팀을 상대로도 공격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셈이 되었습니다. 실제로 인천을 상대로도 득점을 기록하는 데는 어렵지 않았던 모습이었습니다. 최근 5경기에서도 인천을 상대로 득점을 기록하는 데 어렵지 않았습니다. 최근 5경기에서 인천을 상대로 골을 넣지 못한 경기는 하나도 없었고 오히려 경기를 난타전으로 만드는 경우가 꽤 있었던 편이었습니다. 물론 극단적으로 공격적인 수원의 전술상 인천의 역습에 공간을 많이 내주면서 허용하는 골도 자연스럽게 많아지고 있다는 점은 생각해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인천은 하이퐁을 연장 혈투 끝에 잡아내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그룹 스테이지 진출에 성공했습니다. 처음으로 진출한 아침에서 본격적인 출항을 알리게 된 셈입니다. 다만 하위 전력인 하이퐁을 상대로 전력을 100% 쏟아부었으며 연장 혈투까지 하고 말았다는 점은 상당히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제르소와 에르난데스의 폼이 꾸준히 좋다는 점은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으나 문제는 체력적인 부분에서 찾아올 가능성이 높을 것입니다. 게다가 올 시즌 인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명주와 신진호 라인이 부상과 퇴장 징계로 이 경기에서는 모두 출전하지 못할 가능성이 큰 상태입니다. 이래저래 애로사항이 많은 상황입니다. 종합적으로 보자면 수원이 이겨도 이상하지는 않을 듯 해보입니다. 잠그는 팀들을 상대로도 이제 골을 기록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끼지는 않았으며 인천을 상대로도 득점력은 꾸준히 발휘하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수원의 역습 대응력과 극단적인 공격 전술이 부담스럽다며 오버를 택하는 것도 합리적인 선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따라서 털보의 추천으로는 수원의 승과 오버를 추천드립니다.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의 분석은 저 털보의 초안 분석이며 최종 조합 픽은 털보 가족방에서만 공유되고 있습니다. 선착순 100% 무료 입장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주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양한 스포츠 종목과 확실한 분석을 토대로 한 수익 전문 픽스터 털보토토입니다. 어려운 스포츠 이젠 털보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. 수익 때문에 고민이신가요? 더 이상 좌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최근 털보토토 프로토 적중 내역입니다. 털보토토 VIP 가족방입니다. 100% 금전적 요구 없으며 무료 입장입니다. 털보와 함께 하신다면 수익 하나만큼은 다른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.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, 저 털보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하단 고정 링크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금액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